네, 안녕하세요. 동포세계 김용필입니다. 아, 최근에 이제 동포 여러분들께서 물어보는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좀 몇 가지 드리고 어, 오늘 방송 이렇게 하도록 하겠는데요. 이런 분이 뭐 이렇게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그 공정 이 노무법인을 해서 이 직업병과 산업재해와 관련돼서 이 방송을 해드렸죠. 근데 이 방송을 보시고 보니까 이 간병인으로 오래 일을 하셔가지고 그래서 뭐 허리 디스크를 입었더라든가 아니면은 그 일을 하시다가 간병 일을 하시다가 어 이렇게 몸이 좀 불편하신 분들이 있죠. 그래서 이런 분들도 해당이 되느냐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알아보니까 그 간병일도 한 십 년 이상 하신 분들 그러면은 그 간병인으로 인해서 허리에 이상이 왔다라든가 몸에 이상이 왔다 그러면은 병으로도 인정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참조해 주셔서 이 간병인으로 오래 활동하셨던 분들도 이렇게 몸에 좀 불편함이 있다 그러면은 한번 상담을 좀 의뢰하면은 좋겠습니다. 네, 그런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은 십이월 삼일, 네, 이렇게 지나가고 사일이 되는 하루가 이게 바뀌는 그런 시간대입니다. 뭐 여러분들 다 알다시피 뭐 지금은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죠. 그때 일 년 전에 이 계엄 선포를 느닷없이 해서 아주 전국을 뒤흔들었던 그런 날이기도 합니다. 오늘 이렇게 뉴스를 보니까 이 국회 앞에서 한국의 이 시민사회 단체들이 이렇게 양극단으로 나뉘어서 이렇게 또 맞불 집회를 하는 그런 모습을 뉴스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 대한민국 사회에 참 이 민주주의 사회라고 하지만은 뭐 동포 여러분들을 보자면 참 정신이 없죠. 예, 그래서 뭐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기도 하고, 예, 그런데 어, 그렇지만은 또 이 민주주의 또 이게 위기에 이 닥친 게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도 갖게 되기도 합니다. 근데 제가 이제는 엊그저께 한 중국 동포가 보내온 글을 여러분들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 내용은 이 중국 동포들이 한국 사회에서 그러니까 한국인과 이렇게 공존하면서 지내려면은 한국의 이 민주주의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그리고 또 거기에 또 존중하는 태도를 가져야 된다. 어쨌든 그런 글을 좀 올렸었는데, 여기서 뭐 중국 동포분들께서 참 이, 어, 다양한 또 의견도 주시면서 상당히 좀 공감을 좀 하는 그런 이야기들을 댓글로 반응으로 이렇게 보여주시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런 가운데서 그래서 제가 좀 그와 관련돼서 오늘 좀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을 좀 해드리고자 하는데, 특별히 이 이민정책연구원이 중국 동포하고 고려인 동포를 대상으로 대면 설문조사를 한 결과가 나온 게 있어서 그게 상당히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내용을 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 주요 내용은 그겁니다. 한국 사회에서 이 지난 일 년 동안 중국 동포나 뭐 고려인 동포들이 이 혐오와 차별이 가장 많았던 지난 일 년 동안 그랬다, 뭐 이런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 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다는 것, 그거고, 그리고 이 고려인 동포하고 이 중국 동포들하고 이렇게 비교를 해서 이렇게 보니까 고려인 동포하고 중국 동포들이 많이 다른 것 같아요. 한국에서의 동포로서의 자부심을 느낀다고 답하거나, 어쨌든 고려인 동포하고 중국 동포하고 고려인 동포들, 놀라운 거는 월 평균 이렇게 임금을 받으니까요, 고려인 동포들이 중국 동포들보다도 훨씬 더 월급을 많이 받는 걸로 어 이렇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것도 놀랍기도 하고, 또 자영업을 하시는 중국 동포도 많고 고려인 동포들도 많은데, 이 그 평균 역시 보니까 고려인 동포들이 이 중국 동포들보다 이 자영업을 하신 분들이 더 많이 이렇게 버는 걸로 또 이렇게 대면 조사 결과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저도 좀 놀랍다는 생각이 드는데, 국내 체류하고 있는 중국 동포와 고려인 동포들을 비교한 그런 설문조사가 있어서 좀 우리가 이걸 놓고 같이 한번 좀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런 가운데 오늘 보니까요, 네, 김성호님께서 이 오만 원을 이렇게 또 후원을 해주셨고, 허영덕님께서 또 일만 원을 또 후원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씨엠에스를 통해서 매달 이렇게 꾸준하게 이렇게 후원을 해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 박창덕님이 이만 원을 해주시고 있고, 장한비님이 오천 원, 그리고 또 김영호님께서 일만 원, 또 김설경님께서 일만 원을 매달 이렇게 또 씨엠에스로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한 달에 오천 원씩 이 씨엠에스 이렇게 정기구독 후원 해주십사하고 이렇게 공지를 올리고 있는데요. 어, 여러분들께서 좀 같이 참여를 해주셔서 많은 분들이 하고, 그리고 이렇게 저희가 두 달에 한 번씩 이렇게 신문이 좀 발행되고 있는데요. 어, 거기에 따라서 또 이렇게 신문을 받아보고 싶은 분들 오천 원, 월 오천 원 이상씩 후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신문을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한국경제가 이제 보도한 겁니다. 중국 고려인 동포 네 명 중 한 명이 혐오 차별이 심하, 뭐 이렇게 제목으로 게재된 내용입니다. 한번 볼까요? 자, 중국 동포와 고려인 동포 네 명 가운데 한 명은 한국 사회에서 동포에 대한 혐오와 차별이 심하다고 느끼는 것으로 조사가 됐다. 중국 동포와 고려인 동포는 한국에 체류하는 가장 큰 규모의 이민자 집단이다. 네, 이렇게 기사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자, 이민정책연구원이요. 어, 지난 이십팔 일, 그러니까 십일월 이십팔 일이죠. 이천이십오 이민데이터 세미나를 열고요. 올해 팔월에서 시월 서울 영등포구 대림동과 경기 안산 시흥에 사는 중국동포 천이백 명과 고려인 팔백 명을 대상으로 한 대면조사 결과를 발표를 했습니다. 그 결과를 보면은요, 어, 지난 일 년간 한국 사회에서 동포에 대한 혐오 차별이 심했다고 답한 중국 동포와 고려인은 각각 이십삼 점 칠 퍼센트, 이십삼 점 사 퍼센트, 아, 네 명 중 한 명꼴로 이렇게 나타났다는 겁니다. 예, 큰 결반 차이가 없습니다. 중국 동포나 고려인 동포들, 네, 지난 일 년 동안 한국 사회에서 동포에 대한 혐오 차별이 심했다, 이렇게 예, 생각을 한다, 아, 이렇게 답변을 줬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연구진은 이 동포 사회의, 그러니까 연구진은 동포의 사회적 기여를 조명하고 부정적인 인식을 개선하는 노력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요. 한번 좀 설문조사, 그 대면조사, 설문 대면조사를 한 내용, 주요 내용을 이렇게 정리한 게 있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 사회에서 동포로서 자부심을 느낀다고 답한 고려인 동포는 오십이 점 사 퍼센트, 중국 동포는 사십 점 이 퍼센트. 그러니까 고려인 동포들이 십이 점 이 퍼센트 더 높게 나왔죠. 한국 사회에서 동포로서의 자부심을 느낀다. 네, 고려인 동포는 오십이 점 사 퍼센트, 중국 동포는 사십 점 이 퍼센트. 오히려 고려인 동포들이 십이 점 이 퍼센트 더 많게 나오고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반면에 한국의 소속감을 갖고 있다. 응답의 경우 중국 동포가 사십삼 점 일 퍼센트, 고려인 동포가 삼십칠 퍼센트. 오히려 한국에서 이 소속감을 갖고 있다는 중국 동포들이 육 점 일 포인트, 고려인 동포보다 더 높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 나오죠. 출신국의 소속감을 갖고 있다. 응답 역시 보면은 중국 동포가 사십사 점 영 퍼센트, 고려인 동포들이 삼십칠 점 칠 퍼센트. 그러니까 출신국의 소속감을 갖고 있다. 또 중국 동포들이 고려인 동포보다는 오히려 더 높게 나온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 동포들은 고려인 동포와 비교했을 때 고려인 동포들이 오히려 한국에서의 동포로서의 자부심을 더 갖고 있다. 그렇지만은 한국에서의 소속감은 고려인 동포들보다는 예, 중국 동포들이 더 많이 갖고 있다. 뭐 이런 게 관심을 가질 수 있는 것 같고요. 자, 자신을 중상위층으로 인식하는 비율. 네, 고려인 동포들은 육십사 점 사 퍼센트 중상위층으로 이렇게 인식을 한다.
그러나 중국 동포 같은 경우는 삼십칠 점 이 퍼센트, 고려인 동포보다 상당히 많이 낮죠. 네. 그리고 한국 사회에서 사회적 지위를 판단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로 중국 동포는 직업을 뽑은 반면에 고려인 동포들은 한국어 능력을 꼽았습니다. 이거를 보면은 이제 고려인 동포들은 어쨌든 한국에 온 고려인 동포들은 현지에 있을 때도 어느 정도 환경이 좀 나은 동포들이 많이 왔기 때문에 본인 스스로 중상위층으로 이렇게 인식을 하는 그런 부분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근데 중국 동포들 같은 경우는 오히려 농촌 지역 뭐 이런 쪽에서 오신 분들이 많아서 그런지요, 그런 부분이 좀 저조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한국으로 이주한 가장 큰 이유로는 두 집단 모두 취업 및 경제활동을 꼽았습니다. 자, 중국 동포의 취업률은 팔십팔 퍼센트, 고려인 동포의 취업률은 육십이 점 팔 퍼센트. 역시 중국 동포의 취업률이 상당히 높네요, 고려인 동포보다. 종사하는 산업 분야의 경우 중국 동포는 숙박 및 음식점업, 제조업, 도매, 소매업, 건설업 등의 순이었다. 고려인 동포는 제조업이 압도적으로 높았다. 그리고 도매 및 소매업, 숙박 및 음식점업, 건설업, 네, 이렇게 있죠. 네, 이렇게 보면은 중국 동포와 고려인 동포들이 어느 업종에서 일을 많이 하느냐, 네, 이것도 이렇게 확연하게 좀 다른 부분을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요, 사업체에 고용된 이들의 월 평균 임금, 세후, 그 세금을 뗀 후에 임금을 보면은요, 자, 고려인 동포들은 삼백삼십칠만 원이고 중국 동포들은 이백육십삼만 원. 그러니까 고려인 동포들이 약 칠십사만 원 이상 더 많이 이렇게 월급을, 임금을 받고 있다. 네, 이런 놀라운 통계가 나왔습니다. 어, 이 자영업자도 볼까요? 월 평균 역시 수익, 고려인 동포들이 삼백사십오만 원, 중국 동포는 이백구십일만 원. 네, 이 고려인 동포들이 더 많이 났다. 이 수익에 있어서 이 고려인 동포들이 중국 동포들보다 이렇게 임금도 더 많이 버는, 그 임금을 받는 노동자로서 더 많이 버는 것을 볼 수가 있고, 또 자영업자도 고려인 동포들이 중국 동포들보다도 더 이렇게 많은 돈을 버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중국 동포들은 한국에서 상당히 좀 오래, 예, 또 이렇게 체류했다고 볼 수가 있죠. 이 고려인 동포들은 한 이천십 년대 이후서부터 본격적으로 한국에 이제 많이 들어오기 시작을 해서 지금 한 십만 명, 십이만 명 정도 되고, 중국 동포들은 지금 한 한국 국적을 취득한 사람들을 뺀, 뺀 중국 국적자로 있는 사람들만 보면은 한 육십, 한 오만 명 뭐 이렇게 예, 보이고 있죠. 뭐 이렇게 이제 중국 동포와 고려인 동포들 국내 체류하는 어떻게, 예, 좀 인식하고 어떤 점이 좀 다른 부분인가, 이거를, 어, 이민정책연구원이 이렇게, 예, 대면 조사를 해서 이렇게 결과를 발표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좀 같이 뭐 놓고 생각해 볼 만한 그런 내용들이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뭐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네, 어쨌든 우리는 중국 동포와 이 고려인 동포들 조금씩 한국에서 생활을 하시면서 약간 약간 다른 부분이 있지만은 그래도 우리가 한 동포라는 그런 측면에서 서로 화합하고 함께 공존해 나갈 수 있는, 한국 사회에서 공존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제도도 밑받침이 뭐 서로 빨리 보편은 넓어져야 되겠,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죠. 지난 일 년 동안 이 동포에 대한 또 이 차별과 혐오가 가장 심한 것 같다 이렇게 느끼고 있다는 거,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가 좀 깊이 있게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어쨌든 시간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무슨 말씀으로 방송 말씀드렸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